막 눈물이 나게 슬픈 이런 거는 아니지만 그 눈물을 쏟아내서 표현해야 됐던 그런 슬픔하고는 다르게 굉장히 오래가는. 안녕하세요. 비어 있는 책의 꿈입니다. 오늘은 2022년 9월 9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부터 추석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200일째 필사하는 날입니다. 벌써 200일이 되었습니다. 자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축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기록지에 막 별을 그려야 할까요? 네, 잠시 후 40분부터 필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짝쿵 200일 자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200일이 좀 믿어지지는 않네요. <laughs> 200일 동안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는데요. 제가 그걸 다 기록을 하려고 했으나 다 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아주 자잘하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만큼만 또 했는데요. 일단은 이 작은 공책을 200일 동안 모았고요. <laughs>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날짜도 써놓고 제가 편집할 때 어떤 그 타임코드 이런 것들을 쓰는 어떤 기록의 그런 공책으로 가져가서 하나하나 저는 이제 볼 때마다 되게 애틋하고 소중하고 그렇습니다. 200일이 되니까 여기에 어떤 표시를 해야 되겠네요.
벌써 40분이 됐습니다. 잠깐만 손을 좀 풀고 바로 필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10분간 필사하는 영상을 제가 따로 올렸는데요. 그걸 좀 보면서 10분 필사를 따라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조회수하고 이렇게 <clears throat> 그 시청 시간을 보면 또 그렇게 그걸 보면서 10분간 필사를 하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제가 그 10분 독서라던가 짧은 시간에 내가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좋은 습관을 만드는 데 있어서 제일 첫 번째 해야 하는 것들을 정말로 실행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저는 앞으로 만들어 볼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고요. 저는 박완서 작가의 모래알만한 진실이라도 지금 이 책을 통째로 필사하고 있고 오늘은 190쪽 필사를 하게 됩니다. 10분간 필사를 할 거고요. 중간에 제가 몇 분이 남았는지 한 번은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제가 오늘 필사한 내용은요. 단발머리를 했던 박완서 작가님이 이제 서울로 가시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박완서 작가님 엄마가 어르신들에게 단호한 자신의 의지를 보여주기 위해 박완서 작가님의 머리를 단발로 그냥 싹둑 잘랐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박완서 작가님은 서당에도 못 가고 어디 이제 아무것도 못하게 된 거예요. 머리가 이제 흉하다고 생각을 하셨고 그 이제 뒤가 허전해서 거의 꼼짝을 못하고 서당도 못 나가고 그랬다고 해요. 그래서 엄마를 따라서 내가 서울에 갈지 말지 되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 머리 때문에 갈 수밖에 없는 그런 마음이 된 거죠. 어린 박완서 작가가. <laughs> 그런데 이제 이 할아버지께 서울로 올라간다고 인사를 했을 때 할아버지가 좀 모진 말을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50원짜리 동전을 하나 꺼내서 던지셨대요. 박완서 작가님 앞으로. 근데 그게 대구르르 이제 그렇게 은빛 색깔로 구르는 그 동전을 줍는데 그 이상한 슬픔이 있었고 그거를 지금까지도 잊지 못한다고 그렇게 써놓으셨어요. 근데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실까요? 저는 좀 이런 슬픔들이 이제 살면서 좀 몇 번 오죠. 잊지 못하는, 막 눈물이 나게 슬픈 이런 거는 아니지만 그 눈물을 쏟아내서 표현해야 됐던 그런 슬픔하고는 다르게 굉장히 오래가는, 이게 더 슬픈 일이죠. 그 이상한 슬픔은 잘 잊혀지지 않고 어른이 돼서도 계속 이렇게 생각이 나는 그런 슬픔이었던 거죠. 작가님은 여기서 그 재롱 부리는 시절하고 하직하는 슬픔이었는지도 모른다고 쓰셨는데, 그 내 인생에서 어떠한 그런 내 마음에서 문을 닫게 된다던가 뭐 정을 뗀다던가 마음의 전환이 일어나는 그런 좀 슬픔인 것 같아요. 그리고 누군가와 헤어질 때도 그런 슬픔을 좀 느끼게 되는 것 같고요. 그런 거 있잖아요. 아무런 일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의 어떤 작은 행동으로 인해서 아, 나는 이 사람과 이제는 끝나는구나. 더 이상은 함께할 수 없구나. 뭐 이렇게 느끼게 되는 그런 순간들이 있죠. 그리고 그때 느꼈던 슬픔이라던가 허탈함이라던가 뭐 실망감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오래가는 것 같아요. 잘 잊혀지지도 않고.
그러니까 기쁨도 이렇게 잊혀지지 않는 기쁨들이 있는 것처럼 슬픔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게 참 우리가 살면서 어쩔 수 없이 오게 되는 기쁨과 슬픔인 거죠. 이게 좀 조화롭게 적절하게 같이 분량도 비슷하게 그렇게 온다고 하면 이 인생이 좀 살만한 것 같은데요. 그 슬픔이, 이상한 슬픔들이 굉장히 너무 많다고 느껴지는 또 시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기쁜 일이 있을 때는 또 그걸 온전하게 즐기지 못하는 때도 있는 것 같고요. 이런저런 여러 감정이 드네요. <laughs> 지금 이 어린 시절에 박완서 작가님이 자신의 어린 시절을 떠올리면서 쓰는 건데도 불구하고 너무나 생생하게 이렇게 적어주시잖아요. 그거는 그만큼 그 기억 속에 계속 계속 나이가 들어도 자리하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정말 죽을 때까지 잊혀지지 않는 그런 기억일 것 같아요. 이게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떠나서 자기의 그 어린 시절이 끝나가는 그게 된 거죠. 단발머리를 싹둑 자르고 할아버지가 그 동전을 던져서 내가 그 대구르르 구르는 동전을 딱 주었을 때 그때 그 어린아이가 느끼는 감정인 거잖아요. 이건 뭐지? 이 이상한 슬픔은 뭐지? 그때 당시에는 아마 몰랐겠죠. 그런데 점점 나이가 들어가면서 작가님이 그때 그 시절을 생각해 보면 아, 그래, 내가 이상한 슬픔을 느꼈던 건 그것 때문이었구나 라고 나중에 느끼게 되는 거죠. 바로 우리는 그 순간에 그 감정의 실체를 잘 모르게 되는 것 같아요. 그걸 다 안다고 하면 너무 힘들 것 같기도 하고요.
차라리 시간이 좀 지나서 내 감정이 조금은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을 때 그 감정의 실체를 알게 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추석이 시작된 연휴이고요. 여러분들 또 고향으로 코로나 때문에 못 가셨던 분들 올해 이제 많이 내려가신다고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 너무나 오랜만에 고향을 찾으시는 분도 계실 것 같고, 그리고 만나는 이들도 그동안 못 만났던, 몇 년 동안 잘 못 봤던 이런 상봉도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 추석 연휴 행복한, 해피한, 누구나에게 해피한 그런 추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족끼리 함께 시간을 좀 오붓하게 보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필사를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어차피 지금 시간이 새벽 시간이기 때문에 필사를 조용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다시 필사하러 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